자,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오전 열 시 삼십오 분입니다. 자, 음, 십구일 날 올렸으니까 일주일, 예, 한 팔 일 만에 올리네요. 예. 자, 개인적인 생각 공유하는 영상입니다. 예, 리딩 방송 아니고 참고용이고, 예, 절대 맹신금지, 예, 참고용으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지난번에 일봉에서 오일선 요거, 예, 먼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예, 제가 개인적인 스케줄 좀 소화시킨다고, 예, 영상을 오랜만에 올리게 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지난번에 음, 자, 여기 결과를 먼저, 예, 설명을 드릴게요. 예, 보시면, 자, 보시면 얘가 오일선이, 어, 이제 오일선의 방향을 보자. 예, 오일선의, 오일선이 어디로 가는지, 예, 오일선의 방향을 보자. 결국에는 이제 이십 선이 빨간색인데 이십 쌍봉이냐 아니면은 이십이 숫자 오 번으로 나오느냐. 예, 모양이 이렇게 오 번 모양이라서 제가 숫자 오 번으로 표, 표시를 했습니다. 결국에는 이쪽 이 번과 가깝지 않을까, 예, 일 번보다는 예, 이 번과 가깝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이 이십이, 빨간색 이십이, 이십이 이렇게 내려와서 이러, 이렇게 돼야지 쌍봉이잖아, 그죠? 쌍봉을 주려면 이렇게 돼야. 근데 얘는 어떤 모양이냐면, 예, 요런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예, 옆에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음. 그래서 이제 오일선의 방향을 보자고 제가 늘 말씀드렸는데, 이 오일선이 결국에는 육십 아래로, 예, 육십 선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얘가, 예, 이 이십 위로 올라타는지, 예, 오일선이 만약에 올라탄다면 이십 쌍봉이 나올 가능성. 올라타지 않고 여기서 밑으로 다시 방향을 꺾는다면 옆에, 옆에 그림처럼, 예, 옆에 그림처럼, 음, 그러면은 어떤, 어떤 내용이냐, 메모장에다가 자 보시면, 자 밑에 제가 그림을 그릴게요. 예, 요거는 지나고 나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미래를 우리가 예측을 할 수는 있지만, 예, 확신은, 확정은 짓지 못하잖아, 그죠? 음, 이렇게 놓고 볼게요. 예, 대충 보시면, 자, 빨간색 이십 선이 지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육십 선 위에 요 그, 그림을 그대로 그릴게요. 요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얘는 지금 어떻게 모양이 나올지 알 수는 없지만, 예, 현재 그림으로 봐서는, 현재 그림으로 봐서는 이 오일선이, 이 오일선이, 자, 제가 밑에 그림을 먼저 그려볼게요. 오일선을 파란색으로 그릴게요. 이십 선 위에 올라탔다가 이렇게 빠지면 이십, 이십 선이 요렇게 되겠죠. 요 그림, 요 그림, 요렇게, 예, 오일선을 파란색으로 그릴게요. 얘가 이렇게 올라탔다가 이렇게 빠지는 모습. 예. 그리고 밑에 육십, 이 육십, 육십 선을 분홍색으로 그릴게요. 요렇게 될 가능성. 예, 그러면, 예, 다시 오일선이 다시 한번 떴을 때, 예, 그러면 이쯤 어디, 이쯤 어디, 예, 이쯤 어디가 고점 될 가능성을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쯤 어디겠죠? 이렇게, 예, 그죠? 예, 이렇게 보고, 예, 일단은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모양이 나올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얘가 지금 월봉을 보시면은 아래 꼬리를 달았어요. 음, 여기, 여기 보시죠? 예, 그래서, 예, 얘가 밑으로 이렇게 오일선이, 월봉의 오 개월선이 밑으로 와장창창 무너지려면 이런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음, 야, 한, 이, 이, 요 월봉, 월봉 이야기 잠깐 해볼게요. 음. 자, 월봉을 보시면 이천구 년도 거랑 비슷한 게 있습니다. 이천구 년도 예, 여기, 여기 보이시죠? 예, 요거를 육십 개, 얘도 육십 개 한번 더 볼게요. 예, 자, 자, 육십 개월선, 이십 개월선 여기 보이시죠? 요거, 요거, 요거 육십 개월선, 파란색 육십 개월선, 요거 육십 개월선, 빨간색 이십 개월선. 예. 그러면 얘가 이 월봉이 지금 캔들이 위에 있습니다. 전부 다 모두가 위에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 월봉의 이십 개월선 밑으로 이렇게 빠지려면 이 밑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예, 그런 모양을 아직까지 보이지가 않아요. 여기 보시면, 음, 보이죠? 예, 그러면은 옆에 그림이랑 비교를 했을 때 밑에 하단, 그리고 첫 번째 고점, 요도, 요거 보이죠? 얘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고점, 음, 뚫었어요. 그리고 밑에 하단, 얘는 여기네요. 음, 위치가 지금 여기 있죠. 여기 있단 말입니다. 그죠? 그러면 만약에 시작을 다음 달에 오월 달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양봉을 뽑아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예, 월봉에서, 예, 그, 그러면 이 이십 개월선이 이렇게, 음, 이렇게 다시 올라, 올라갈 수 있다. 이런 것도 염두를 해둬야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상단 월봉에서는, 에, 요런 모양도, 예, 예측을 좀 해봐야 된다. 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일봉으로 본다면, 자, 일봉으로 가볼게요. 자, 일봉으로 본다면, 자, 일봉으로 본다면 제가 밑에 하단에 선 하나 그어볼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선 하나 그어놓고, 얘도 마찬가지로, 자, 구십칠 년도 그림을 한번, 음, 얘도 하단에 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자, 보시면 이렇게 놓고 볼게요. 음, 이렇게, 이렇게. 자, 보시면 여기 이십 개월선, 자, 이십일선, 여기 육공선, 자, 여기 육공선 그대로 그릴게요. 예, 만약에 이제 옆에 그림, 요 그림을, 요 그림을 요쪽으로 옮겨 놓는다면 이런 그림이 나와야 되겠죠. 이런 그림이. 이런 그림이 나와야 되겠죠. 예, 그러면은 이쯤 어디, 이쯤 어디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음. 이게 왜냐면 제가 자, 원달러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자, 원달러 차트가 이십일선이 지금 옆으로 누우려고 해요. 보시면 이십일선 보이죠? 예. 빨간색 이십선, 얘가, 얘가 옆으로 지금 누우려고 해요. 이렇게 누우려고 하죠. 예. 그리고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되려면 이 깜장색 오일선이 이렇게 N자로 줘야 되는데, 예. 그러면은 얘를 보면은, 음, 이 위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옆으로 이렇게 누웠다가 이렇게 그러, 그렇게 돼야 이, 이 파란색 육십선이 돌파를 하게 되죠. 음, 그러면은, 어, 얘가 육십이 이렇게 되고 이십이 기간 조정을 한번 줬다 떴다가 이렇게 빠지는 그림. 예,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려면, 예, 얘, 얘를 뒤집으면, 뒤집으면, 음, 얘를 뒤집으면 얘가 한번 들었다가 이렇게 빠져야 되잖아. 그죠? 그래야 육십이 이렇게 되죠. 예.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이 밑에 천사백 밑으로, 음, 차트 뒤집어 놨습니다. 음, 다시 원래대로 갖다 놓으면, 음, 얘를, 얘를 뒤집어야 되겠네. 얘를, 얘를 뒤집어. 어, 아니구나. 얘를 뒤집는 게 아니고. 어. 아무튼 어떤 설명이냐면 얘가 상승을 하려면 직전 고점 얘를 뚫으려면, 얘를 뚫으려면, 얘를 뚫으려면 요 오일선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분위기상은 이십이 누, 옆으로 누우려고 해요. 누웠다가 이렇게 가야 되니까, 음, 그러면 얘는 한번 떴다가 이렇게 빠지는 그림. 예, 이렇게 이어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는 안 들어갔습니다. 예, 요거, 요거, 요거 못 먹었어요. 요거, 요거 못 먹었고, 예, 중간중간에 짧게 그냥 일한다고 짧게 짧게. 음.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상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그림을 옆으로 좀 밀어놓고, 예, 어떤 그림이 나올지. 자, 상상의 시간. 자, 상상의 시간입니다. 이 육십을 옆으로 이렇게 한번 제끼려면, 옆으로 이렇게 누, 눕히려면 이십이 육공선 밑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렇게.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됐듯이. 음.
그죠? 그러면은 여기 여기 밑에 하단에 있는 이 하단, 하단 추세선 이렇게 하단과 하단을 이렇게 연결했어요. 예, 깨끗하게 지울게요. 음, 그러면은 얘가 이 다음 달에 이십일선이 요렇게 되고 육공선이 요런 모양이 나와야 되죠. 얘처럼. 예, 미래를 알 수가 없으니까 지나간 차트로 비교를 하는 겁니다. 비교를 이렇게. 음, 그죠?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여기 어디 좀 되겠네. 여기 여기. 예, 그죠? 음. 요렇게 꺼놓으면 그럼 다음 달에 오월 달에 예, 한번 뜰 수도 있겠네. 그죠? 여기 여기 예, 정확한 위치는 제가 판단이 안 되지만 예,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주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주봉 보시면 오주봉선이 쌍봉이 나와야 되죠. 쌍봉이 하나 이렇게 나오려면 이 위로 한번 올라갈 수가 있겠죠. 직전 고점을 돌파하지 않는 조건으로 예, 전에 한번 설명드렸죠. 예, 보시면 자주 설명해서 이제 잘 아실 걸로 봅니다. 음, 음. 요 그림이 나오려면 요 그림이 나오려면 오주봉 요렇게 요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요렇게 예, 직전 고점. 예, 그럼 다음 주에 예, 만약에 뜬다면 뜬다면 예, 여기 여기서 한번 부딪힐 가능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환율이랑 예, 좀 대충 봤습니다. 예, 곱버스 차트 보시면 마지막으로, 자, 곱버스가 아직까지 그림이 완벽하지가 않아요. 보시면 예, 보시면 얘는 예, 제가 보는 그림은 이천오백이십 원 무조건 위에 올라와야 돼요. 예, 이 위에. 예, 지금 이, 이 자리가 이 자리가 보시면 예, 자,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십시오. 예, 여기 일단 한 부딪혔잖아요. 여기 부딪혔죠. 부딪히고 이 육십 선 위로 이, 이 빨간색 이십이 이렇게 올라와야 되죠. 그죠? 육십 선 위로 이렇게 올라와야 돼. 이렇게 쌍봉을 주고 올라오든지 이렇게 해서 올라가든지, 그죠? 예, 올라갈 때 보면 다 그렇게 올라가거든요. 예, 여기도 보시면 예. 자, 보시면 보이시죠? 올라갈 때 이 이십이, 저 이십 선이 쌍바닥을 주고 올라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해서 한번 N자로 주고 가거나, 얘가 이렇게 해서 N자를 주고 가거나 아니면 쌍바닥을 주고 올라가거나, 그래야 육십이 이렇게 턴을 합니다. 턴. 음. 얘가 이렇게 턴을 합니다. 예. 그래서 곱버스 보시면, 음, 주봉에서도 아직까지 이십 주봉 위에 올라타지 않았죠? 예. 삼십 분봉 볼게요. 자, 삼십 분봉에서는 색깔이, 예, 모든 게 빨간색이 나왔네요. 예, 빨간색이 나왔어요. 음. 지금 보시면 이 육십, 삼십 분봉의 육십이 보이죠? 육십? 육십이 N자로 줘야 됩니다. 이렇게. 근데 지금 밑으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겠죠? 이렇게 N자로 줘야 됩니다. 그죠? 예, 이거 보도록 체크하고, <clears throat> 그 저는, 예, 이거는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니까, 예, 제 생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저는 아직까지, 자, 올라갈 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예, 육십, 예, 여기 색깔이 일봉에서 아직 안 나왔어요. 이게 이천오백 원 위에죠. 예, 이렇게 놓고 보면 얘도, 음, 자, 보시면 이백사십 선 위에 다 올라타야 돼요. 기본적으로. 예. 여기서는, 여기서는 안 나왔네. 예. 자, 예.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최소한, 최소한, 예, 육공선 위에 이십이 올라타야 됩니다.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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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는 돼야 되죠. 요 정도. 제꼈다가 N자니까. 음, 그죠? 예. 자, 그래서 곱버스는 아직까지, 예, 좀 더 봐야 된다. 예, 이렇게. 예. 자, 메모장에 기록을 남겨 놓을게요. 일봉 확인했고, 곱버스 이천오백이십 원, 예. 그리고 이천백구십오 원 지켜야 되고, 이이삼오 연봉, 예. 자, 요거, 요걸로 표시, 표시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하세요. 보시면 연봉 보겠습니다. 연봉. 연봉 보시면 시가 이이이오네. 이이이오. 예, 틀렸네. 예, 둘둘둘 이천이백이십오 원 연봉. 예, 그리고 이천백구십오 원은 첫째적으로 무조건 지켜줘야 되고, 어, 바닥에 이천이십 원도 지켜줬고, 그죠? 이천백구십오 원이 음, 요즘 되겠네요. 예, 그리고 이천오백이십 원 이 위에 올라타야 되고, 예.
이천백구십오 원, 이천이백 원 근처, 이천이백, 요 정도, 요 정도 선에서 선 하나 그어 놓을게요. 얘를 뒤집으면, 음, 뒤집으면, 자, 이 육십을, 육십이 이렇게, 그죠? 육십이 이렇게 턴을 하려면, 육십이 이렇게 턴을 하려면, 그죠? 예, 마찬가지 뒤집으면 육십이 이렇게 제껴져야 되겠죠. 예, 이렇게. 음. 자, 그래서 얘가 옆에 얘처럼 그림이 이렇게 나오려면 최소한 이십이, 육십이에 이렇게 올라타야 된다. 예, 그게 이천백구십오 원 하단에, 그리고 이천오백이십 원 요 위에 올라오면은 결국 이백사십이 턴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예. 자, 금액으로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예, 요거. 예. 자, 오늘 이렇게 환율까지 예, 점검을 했고요. 환율 이십이 옆으로 누우려고 합니다. 예, 보이시죠? 환율 옆에 이십이 옆으로 누우려고 해요. 얘가 옆으로, 예, 이렇게 제꼈다가 환율이 떨어지면은 외국인이 또 매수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자, 이것도 체크를 다 해봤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영상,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영상 올렸습니다. 예, 변, 변한 게 없어가지고, 예, 뭐 할 내용 이야기할 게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 이제 보시면, 예, 결론은 났어요. 코스피 보시면, 예, 제가 보는 게, 이제 경향은, 저 시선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결정을 저는 했습니다. 예, 저는, 예, 이, 이, 저는 지금 그림을 어떻게 보고 있냐면 이십이 육공선 밑으로 내려가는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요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예, 그게 구십칠 년도 그림이죠. 예, 요거죠, 요거, 요거. 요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요 그림이. 예, 그래서 저는 숫자 오 번 요거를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 아마 다음 주에 이 위로 올라, 뭐 다음 달이겠죠. 이제 다음 이번 달이 이틀밖에 안 남았으니까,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예, 이렇게 영상 올리고요. 예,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이십육일 곱버스 출발했습니다. 예, 출발했죠. 출발했는 거 맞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솔라님. 네, 이 등 기다린 만큼 다음 주가 기대되네요. 네, 고맙습니다. 바쁘신데 열심히 네, 설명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일주일 만에 영상 올렸습니다. 영상 이렇게 제가 음, 자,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이제 오늘 일하고, 예, 내일부터 이제 좀 쉬, 이제 황금 휴가입니다. 삼 일 동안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보시고, 예, 아쉽습니다. 아이고, 이거, 한번 이런 게 올 걸로 확신을 한번 해보, <laughs> 확신은 아니고 하여튼 이게 그림이, 예, 보시면 이렇게 꺾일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요 그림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이렇게 되죠. 요즘. 예. 자, 이렇게 한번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아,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고맙습니다.